자, 우리 기술을 보유하신 우리 주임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우리기술 굉장히 큰 급등을 한번 보여주세요. 상당히 큰 갭상승으로 시작을 해서 우리한테 수익을 좀 안겨줬는데 오늘 이렇게 큰 상승 나온 이유는 다들 아시죠? 체코원전 때문이에요. 자, 오늘 변동성이 심해진 만큼 대응 전략 확실하게 알려드릴 거고 이슈도 하나하나 분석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파이팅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려요. 자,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은 100% 공적으로 운영이 되는 채널이기 때문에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로 드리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금전을 요구한다라고 하면 절대로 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빠르게 여러분들 분석을 좀 시작해 드릴게요. 제가 우리기술 2200원과 2100원 이 구간 이 사이가 정말로 중요하다고 많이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번에 딱 맞고 반등 제대로 나왔네요. 수익 보신 분들 정말로 축하드리고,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급등이 나온 이유가 뭐였어요? 바로 체코 원전 때문이죠. 여러분들 엄청난 빅이슈고 엄청난 호재가 맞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기술 주가가 좀 상승을 해도 일단 제가 뭐라 말했어요? 매수하면 안 된다. 제가 오늘 아침부터 계속 말씀드렸죠. 매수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리스크가 굉장히 큰 자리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사실상 체코 원전은 우리 모두가 될 거라고 알고 있었어요. 이번에 가처분 때문에 날짜가 뒤로 살짝 밀린 거지 사실상 수주받는 게 확실하다라고 체코 쪽에서도 못을 박아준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원전주들은 가격 상승한 거는 이미 체코 원전에 관해서 어느 정도 선반영이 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갭상승 이후에 하락이 나오고 있는 거고요. 오히려 지금 자리는 조금 위험하다. 어차피 제가 여러분들 매수매도 시점은 계속 알려드릴 거니까 함부로 매수매도 하지 마시고요. 제가 이번에는 얼마 매수매도 한번 추천을 드렸었나요? 한번 볼까요? 우리기술 5월 19일에 여러분들에게 2,050원과 2,000원 매수 추천을 한번 드렸습니다. 자, 이게 언제예요? 여러분들 이때죠. 제가 이날 여러분들에게 이때 그리고 이때 타이밍 맞춰서 매수하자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 매수하시고 수익 보신 분들 굉장히 많았죠. 그리고 이번에도 2,200원 아래 라인에서 매수하시고 수익 보셨을 것이고요. 축하드리고요. 제가 이렇게 매번 여러분들에게 이때는 매수하자, 이때는 매도하자 이런 식으로 계속 텔레그램 방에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알려드릴게요. 제 개인 전화번호를 우리 주임들이 우리 기술이니까 그냥 두 글자 우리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오늘은 이때 매수하시죠, 오늘은 이때 매도하시죠 하면서 텔레그램 방에서 계속 안내를 드릴 겁니다. 꼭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저희랑 같이 보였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매일 아침마다 추천주, 급등주도 하나씩 계속 추천을 드리고 있잖아요. 꼭 받아가시면 수익 많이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100% 모든 것을 무료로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냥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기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많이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잠깐 한번 텔레그램방 보여드리자면 이번에도 국전약품 관련해서 큰 수익 한번 나왔었고, 그리고 크라운해태홀딩스 큰 수익 나왔었죠. 그리고 콜마홀딩스도 굉장히 큰 수익이 났네요. 최근 들어서 홈런을 진짜 많이 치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고 여러분들 좋은 수익 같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고 꼭 수익 인증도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조금 더 설명드려볼 건데 이번에 뭐 뉴스 나온 거 한번 조금 더 말씀드릴게요. 자, 26조 원 원전 최종 계약했다. UAE 이후 지금 16년 만에, 무려 16년 만에 다시 한번 진출했다라는 거죠. 자, 체코 총리가 이번에 신규 원전 계약 체결을 직접 발표를 했고요. 체코 법원 계약 중지 가처분 무효 직후 나오자마자 바로, 진짜 바로 서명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만큼 지금 체코도 이 기회비용이 너무 아깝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체코도 너무 아깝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번 수주의 성공이 프랑스의 EDF죠. 지금 이번에 저한테 법원 명령 내린 사람들이잖아요. EDF와 미국의 이 웨스팅하우스를 다 제치고 보여준 성과이기 때문에 훨씬 더 큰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 있죠. 자, 아랍에미리트 이후로 16년 만에 수주 성공을 했다라는 건요, 원전 부활을 우리나라가 제대로 했다라고 알려줬다라고 할 수 있는 거고요. 심지어 미국의 웨스팅하우스까지 제쳤다라는 건 세계적으로 기술력이 이미 탑급으로 대한민국이 올라와 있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너무나 좋은 소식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계속 증권사에서 다양한 리포트가 많이 올라오고 있죠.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 현대건설, 우리기술 주목하라 증권사 리포트 올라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종목 뭐예요? 우리기술이라는 거예요. 지금 현재 미국의 원전 관련주인 이 뉴스케일 파워 미국 행정명령 뉴스 발표 이후에 무려 17%가 급등을 했어요. 17% 초급등을 보여줬고 역사적 신고가를 한번 원전주가 다시 한번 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클로도 10% 정도 상승이 나왔었고요. 게다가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에서도 지금 원전을 계속 늘리겠다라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죠. 스웨덴 났고요. 스위스, 이탈리아, 벨기에 등등등 너무나 많습니다. 덴마크도 있었고요. 한마디로 지금 원전 관련해서 전망 자체가 너무나 좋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여러분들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가장 잘 나가고 있는 테마가 뭐예요? 원전이잖아요. 원전. 미국도 지금 원전 관련주가 시가총액이 어마무시하게 상승을 하고 있고, 지금 여러분들 원전주 한번 우리 거래대금 올라온 거 한번 보세요. 최근에는 어땠어요? 원전주의 대장이라고 볼 수 있는 주식들이 몇 개 있어요. 두산에너빌리티, 우리기술, 현대건설 이 정도가 있는데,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우리 거래대금이요, 삼성전자를 이기고 1위를 몇 번을 달성을 했습니다. 그만큼 지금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의 이 수량이, 매물대 거래량이 전부 다 우리 원전 관련주로 모이고 있다. 원전 관련주에 집중되면 우리 기술도 당연히 좋은 모습 보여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번 기회를 여러분들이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제가 어차피 매번 여러분들에게 이때는 매수하세요, 이때는 매도하세요, 이런 식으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개인 전화번호로 우리 기술이니까 그냥 우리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꼭 여러분들 매수하세요. 오늘은 꼭 여러분들 매도하세요. 이런 식으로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매일 아침에 추천주, 급등주도 계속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나는 주식을 하면서 손실을 좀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받아가시면서 같이 더 큰 수익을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이익을 꾸준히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더 큰 이익 위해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100% 모든 것을 무료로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료로 제공하는 대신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할 것 같습니다. 우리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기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많이 많이 얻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올라온 소식들 뭐 있는지 조금만 더 볼게요. 이번에 미국 쪽 소식도 있었죠. 뭐 있었어요? 25년 내에 300기 이상 짓는다. 한국엔 기회다라고 계속 뉴스가 올라오고 있어요. 이번에 트럼프가 규제 완화하겠다고 했죠. 무려 46년 만에 대규모 증설 시작했습니다. 미국이 원자력 발전 용량을 2050년까지 현재 4배 더 넘게 올리겠다라는 거예요. 지난 46년 동안요, 미국이 신규로 가져온 원전 물량이 몇 개인 줄 아세요? 여러분들? 두 기밖에 없었어요. 두 기. 근데 이제는 300기 하겠다는 겁니다. 완전히 다시 제대로 시작을 하겠다. 대규모 원전 증설 계획을 내놓은 거죠. 지금 AI가 확산되고 친환경 이슈로 인해서 수요가 급증을 하기 시작하니까 원전 확대 정책에 집중을 하고 있는 건데, 하필 또 올해 초에 뭐가 있었어요? 한미 양국의 정부가 원전 동맹을 새롭게 맺었습니다. 동맹국이잖아요. 지금 미국은 미국 자체의 공급망과 건설 능력만으로는 절대 원전 300기 만들 수 있어요? 못 만듭니다. 절대 못 만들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동맹국에게 무조건 요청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마침 우리 기술은 이런 굉장히 좋은 원전 시스템에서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플러스로 이번에 SMR 관련해서도 조금 좋은 이제 중심으로 확대를 하겠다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SMR 관련해서 라이선스를 유일하게 국내에서 가지고 있는 게 우리 기술이에요. 그래서 매출 증대 상당히 크게 기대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상당히 큰 호재다. 이번에 원자력 발전 용량을 4배를 상승시키겠다라는 것은요, 역사상 유례없는 전 세계 최대 규모의 원전 증설이잖아요. 말이 4배지 여러분들. 사실상 이 에너지를 구축할 수 있는 환경의 비용은 더더욱 커집니다. 즉 우리 기술이 받을 수 있는 수량은 4배가 아니라 8배, 12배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핵심 축으로 딱 자리를 잡는 게 엄청난 대형 원전보다는 SMR 쪽 비중이 더 핵심 축이다라는 거죠. 당연히 우리 기술 쪽에서 많은 수주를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실적 기대감도 폭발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주가에 대한 변동성 자체가 굉장히 심하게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꼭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수익 꼭 보셔야 돼요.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얻어가시고 좋은 수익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반드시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매번 이렇게 이때는 사세요, 이때는 파세요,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 시점 계속 알려드리고 있는 거니까 꼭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 알려드렸죠? 전화번호로 그냥 우리 기술이니까 우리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오늘은 꼭 여러분들 매수하세요. 오늘은 꼭 여러분들 매도하세요. 이런 식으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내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추천주, 급등주도 매일매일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꼭 가져가시면서 좋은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100% 모든 것을 무료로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냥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꼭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우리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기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꼭 얻어가시길 바랬고, 그리고 꼭 여러분들 수익 보신 이후에는 한 번씩 이렇게 국전약품 관련해서 뭐 수익을 봤다, 콜마홀딩스, 크라운해태홀딩스로 내가 수익을 봤다, 이런 식으로 한 번씩 인증사진 올려주시면 정말로 저에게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우리 주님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같이 한번 제대로 된 수익 보러 가보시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죠. 제 영상 다 보신 분들은 어떻게 해요? 반드시 꼭 나가서 산책이라도 한번 하고 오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제가 산책을 왜 말씀을 드리는 걸까요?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뭐예요? 우리가 돈보다 중요한 건 분명히 있다. 돈보다 중요한 게 뭐라? 건강. 건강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 건강 진짜 중요합니다. 자, 근데 건강에는 또 뭐가 있어요? 정신적인 건강과 육체적인 건강이 나눠져 있다고 했어요. 자, 산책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정신적인 건강과 육체적인 건강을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정말 몇 안 되는 운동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산책이 여러분들 우리가 힘든 건 아니잖아요. 힘든 건 아니잖아요. 그냥 걷기만 하는 건데도 걷는 거 여러분들 절대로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걷는 건 절대로 무시하시면 안 돼요. 걷는 게 생각보다 우리 몸의 근육을 굉장히 많이 쓰고 활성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운동이 정말로 많이 되기 때문에 걷는 걸 절대로 여러분 무시하시면 안 되고 나갔다 오시면 정말로 좋으실 거고요. 그리고 정신적으로는 또 뭐가 있어요? 우리가 나가서 햇빛을 딱 보잖아요. 햇빛을 딱 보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비타민 증대 효과도 있죠. 그리고 우울증에는 또 감소 효과가 있고, 그리고 살랑살랑 불어오는 바람을 딱 맞으면서 이쁜 꽃 같은 것도 보잖아요. 그러면 어때요? 너무 기분이 좋잖아요. 너무 기분이 좋으니까 꼭 여러분들 나가셔서 힐링도 한번 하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투자를 해서 수익을 많이 보기 위해서는 건강이 더 중요해요. 아무리 돈이 많아봤자 뭐합니까? 건강을 챙겨야지. 그러니까 꼭 여러분들 다녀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꼭 한 번씩 다녀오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이 아시겠지만 또 뭐예요? 건강 정말 중요하겠지만 최근 들어서 우리가 날씨가 조금 이제 많이 밝아지면서 밤에 한 7시, 8시까지 돼도 밝은 편이기는 해요. 그래서 제가 나가지 말라고는 말씀을 안 드리지만 이때는 어떻게 돼요? 꼭 여러분들 따뜻하게 입고 나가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따뜻하게 입고 나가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마스크.
마스크 필수적으로 착용을 해야 된다. 그쵸? 왜 그래야 돼요? 마스크 여러분들 지금 다시 한번 코로나가 재유행할 조짐이 보이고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출퇴근하실 때 뭐 대중교통을 좀 많이 이용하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마스크를 필수적으로 착용하시고 산책하시는 분들도 마스크를 꼭 착용을 한번 하시고 다녀오시면 정말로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꼭 마스크 착용하시고 다녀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주임들 많이 많이 하시고요. 꼭 건강해진 상태로 다녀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산책 꼭 한 번씩 다녀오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자, 일단 긴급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긴급 소식 있을 때마다 영상 계속 올려드리고 추가적으로 계속 텔레그램 방에 여러분들 올려드릴 테니까 반드시 받아가시면서 좋은 수익 많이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차석필 전문가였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소식 있을 때마다 계속 영상 올려드리면서 텔레그램 올려드릴게요. 여유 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